사백팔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사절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예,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또 하나님 은혜로 은혜로 하나님 우리를 또 새벽에 깨워주시고 하나님 기도 자리에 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하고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중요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일생에 또 하나님 복된 날, 행복한 날, 주님과 동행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험한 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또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침에 아버지 새벽 기도에 나온 우리 모든 또 새벽 동지들 주여 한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어, 악한 것들을 몰아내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세 절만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십삼 절 더러운 귀신부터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 예, 읽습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아멘. 예, 반갑습니다. 예, 새벽에 예, 기도 자리에 나온 <clears throat> 예, 모든 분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또 하나님 오늘 오늘 주실 은혜가 있고 또 오늘 하루는 예, 주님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특별하게 또 주시는 은혜가 되는 예, 은혜 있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예, 오늘 말씀 <clears throat> 예, 보면은 예, 특별한 말씀입니다. 희한한 말씀입니다. 예, 어, 귀신의 예, 에, 묶여있던 사람이 치유되고 풀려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이런 이야기는 이 예수님의 시대에 예수님과 함께 어, 있던 사람들 안에 많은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믿고 또 예수님 만났던 사람들은 어, 어, 예수님이 이 능력으로 어, 귀신 들린 사람들을 어, 치료해 주셨습니다. 어, 병도 어, 치료되고 또 정신병도 치료되고, 예, 그래서 회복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 시대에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믿고, 예수님 여기 직접 안 계시지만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또한 어, 교회가 있고, 어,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고 치유됩니다. 진짜입니다. 예, 우리 많은 사람들이 어, 죄악 가운데 또 세상 가운데 어, 예, 어려움 가운데 있다가 예수님 믿고는 예, 회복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다 그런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진짜로 어, 예수님 믿기 시작하면은 구원받고 정신도 회복되고 육신도 회복되는 일, 치유받는 일도 많이 일어나고, 그리고 죄를 이기고, 예, 죄 가운데 있지 않고 또 진짜로 귀신이 떠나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 진짜로 귀신이 역사하고, 그리고 예수님 믿고는 예, 귀신이 떠나갑니다. 사탄 마귀가 떠나가서 우리가 풀어지고 자유케 되고 이런 일이 있어서 어, 많은 어, 우리의 회복이 일어납니다. 우울함이나 정신병도 떠나가고, 어, 폭력이나 죄악이나 방탕이나 중독이나, 예, 상처나 우울함이나 이런 것도 떠나갑니다. 우리는 그래서 다 치유받은 사람들입니다. 네, 자, 우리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말씀. 자, 그런데 어, 못 듣던 소리를 하는 겁니다. 사십삼 절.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자, 우리의 상태. 근데 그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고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자, 그리고는 사십사 절에 마귀의 마음, 예, 마귀의 생각을 여기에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이에 이르되 내가, 귀신이, 귀신이 하는 말이죠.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본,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귀신이 나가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데, 이게 예수님은 다 아니까 귀신이 나가서 돌아다니고 또 다른 어디 좋은 집을 찾아서 어, 어, 또 나쁜 짓 하고, 귀신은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예, 어느 날 내가 있던 집이 편했는데, 예, 우리 사람의 집을 말합니다. 그죠? 우리 집을, 우리를 집 삼아 우리에게 괴롭히고 또 우리에게 어, 마귀가 자리 잡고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 집을 집에서 쫓겨났죠. 나갔는데 돌아다니다가 집 생각이 나와서 한번 와봤습니다. 그런데 그 집이 우리의 몸이죠. 우리의 몸이 청소되고 수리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제정신이 들고, 그죠? 우리가 옛날에는 마음대로 행동하고 방탕하고 중독되고 하다가 지금은 얼마나 건강한지 모릅니다. 멀쩡해졌습니다. 좋은 거죠. 예, 그런데 예, 이, 이, 이런 일이 일어난다. 사십육 절에 그 귀신이 악한 귀신 일곱을 더 데리고, 야, 야, 저기 가자. 저기 너무 집이 좋아졌다. 좋은 집이 있다 하고 그 일곱을 데리고, 예, 그러니까 총 여덟, 일곱, 여덟이네요. 그죠? 여덟 귀신이, 예, 내 몸으로 다시 쑥 들어와 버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들어오니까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예, 옛날에는 조금 이상했는데, 예, 여덟 귀신이 들어오니까, 예, 사람이 완전히 병들고 고장나고 큰일 난 겁니다. 완전히 뭐 몹쓸 사람이 됩니다. 예, 그럴 사람이 됐다. 근데 이 이야기는 이 악한 세대가 이렇게 되고 있다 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런 것은 누구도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데 예수님이니까 이 영적인 진리를 보시고 우리에게 이것을 기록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악한 마귀가 자기 집을 돌아올 수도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일곱 귀신 더 데리고 들어오는, 아, 이런 일이 있구나, 예, 이런 여러 가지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청소하고 치유받고 회복되면 끝이 아니구나. 예, 마귀가 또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 집을 빼꼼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계속 우리가 청소는 되고 수리되었는데 그래도 우리가 계속 해야 될 게 있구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으면 마귀가 들어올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알아야 됩니다. 아직도 우리 안에 죄 문제가 있으면 똑같은 겁니다. 마귀가 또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예. 중독의 문제, 상처나, 예, 상처로 인하여 우리가 예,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귀신에게 예, 상처가 들어오면 예, 우리는 든든한 집이 안 되거든요. 다 막 풀어헤쳐져 있습니다. 상처로, 세상에 있는 상처로 예, 마귀를 불러들이게 된다. 일곱 귀신과 함께 또 다시 돌아오게 된다. 우리에게 분노가 있거나 미움이나 음란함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아직 있으면 예수 믿고 구원받아도 마귀가 쳐들어올 수 있다. 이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가 못 들어오도록 문을 걸어 잠궈야 되죠. 문을 걸어 잠궈야 된다. 그걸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고 치료받은 사람은 이제 그 문을 잔다 단단히 문단속 잘해라. 문단속 잘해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사십, 음, 사십사 절입니까? 사십사 절에 그, 그 마귀 귀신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돌아가려라 하고 와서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청소되고 수리된 것은 아주 좋은 겁니다. 근데 그 집이 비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게 잘못된 겁니다. 예, 마귀가 우리 집에 와봤는데 우리 집이 텅텅 비어 있었다. 이거는 잘못되었으니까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안 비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든든하게 막아설 수도 있죠. 내가 정신이 멀쩡해서 멘탈이 막 세고 멘탈 갑 해가지고 내가 제정신으로 내가 힘으로 내 능력으로 마귀를 몰아낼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부분은. 예. 그런데 그걸로 안 되죠. 우리의 집에 비어있다. 그 집에 주인이 든든하게 서야 되는데 그 주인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죠? 우리는 예수님을 그 구원받고 우리 집에 예수님을 그래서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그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영접기도. 예수님 믿으면 우리의 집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주인 되도록 그 장치를 하는 거죠. 그거 안 해놓으면 귀신이 일곱, 여덟이 다시 들어올 수 있다. 오늘 명심해라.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채우고 성령 충만, 성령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예배했는데도 수요일쯤 돼서 또 예배해야 됩니다. 매일매일마다 새벽에 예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 있죠. 오늘 여기 새벽에 예배하시는 분들. 안 그러면 마귀가 들어오고 마귀에게 문을 열어주고 텅텅 비워두면 안 된다. 아이고 내 마음이 벌써 메마르고 빈 것 같다. 아, 주여 내 마음을 채워주옵소서. 내 영혼에 하나님 임하여 주옵소서. 맨날 맨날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 문을 열어주고 비어 있으면 악한 것이 공격할 수 있는 거죠. 예, 물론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성령 충만하여서 마귀가 우리를 쳐들어오지 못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바로 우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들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치유받고, 예, 그리고 회복된 사람들, 예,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어, 조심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세대, 악한 세대가 이런 상태다. 지금 우리, 우리의 상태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은 성도들의 이야기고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치유받고 청소받았는데, 그랬는데 일곱 귀신이 득실득실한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지 않을 줄 믿습니다. 예, 우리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게 계시고 우리 몸을 성전 삼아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예, 그러나 예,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정신 차려야 하는 겁니다. 일곱 귀신이 들어오면 제정신이 안 됩니다. 이거는 내가 내 스스로 컨트롤을 못합니다. 예, 성령이 충만하면 어, 그때도 어, 내 정신은 없고 어, 성령이 나를 마음대로 하는 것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내 정신이 명확해지고 맑아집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이시고 하나님은 인격적이셔서 내 자아, 내 안에 내가 어떻게 이제 살아야 하는가 지혜가 들어오고 깨달아지고 똑똑해집니다. 그러나 귀신 일곱이 들어오면 우리 정신은 몽롱해집니다. 아무것도 판단이 안 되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예, 혼미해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제대로 결정할 수 없게 되거든요. 자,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일곱 귀신이 내 안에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문을 절대 열어두면 안 되고, 그리고 어, 성령으로 채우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예, 오늘 이것이 오늘 말씀 다 했습니다. 자, 기도 제목 몇 가지, 몇 가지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또 귀신을 불러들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은 우리가 귀신을 불러들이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네, 우리 마음에, 우리의 영혼에 또 귀신을 불러들일 죄악, 중독, 예, 여러 가지 예, 고장난 우리의 마음으로 있으면 안 되고 성령으로 채워야 하는 줄 압니다. 청소 후에 우리 문을 잘 잠가둔 우리들 되기를 원하고, 예수님으로 내 영혼, 성령님으로, 하나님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영혼에 가득하게 임재하여 주시고 채워지면 아무 문제 없죠. 예, 성령으로 충만하여 오늘도 인도함 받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일곱 귀신 또 어, 마귀 사탄 아버지 모든 것은 내 정신도 내 마음도 아무것도 건드리지 못할 것을 선언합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온 우리 모든 새벽 동지들, 이곳에 악한 귀신이 떠나갑니다. 어디 악한 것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새벽 예배하는 사람들 머릿속에 마음속에 역사하느냐? 떠나갈지어다. 그런데 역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명심하고 정신 차리고 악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주지 않기로 결심하고 우리 주님, 주님 앞에 오늘도 기도할 때 말씀으로 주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악한 것에 휘둘리지 않는 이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도 오늘, 오늘도 은혜 부어주셔서 오늘 말씀 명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일곱 귀신이 하나님 아버지, 총 여덟 귀신이 하나님 아버지 알, 깔짝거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위 와서 하나님 아버지 이런 소리 하고 하나님 아버지 집을 둘러보러 왔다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덮여 하나님 아버지 악한 것들에게 명령합니다. 어디서 얼쩡거리냐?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이 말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청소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온전히 되고 치유되고 회복되었는데 이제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문은 단단히 걸어 잠겨 있어 주여 악한 것이 틈타지 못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혹 아버지 우리가 문을 열고 틈을 주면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그것이 들어와서 일곱 개가 같이 들어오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까지 하나님 아버지 만지고 하나님 못 살게 굴 텐데 하나님 아버지 왜 내가 왜 하나님 아버지 그런 미련한 짓을 하겠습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악한 것들을 다 아버지여 막아내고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는 이런 사람 이런 세대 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 이런 교회 되지 않을 길, 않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 예배, 이 새벽 제단에도 하나님 아버지 맑은 공중을 주시고 악한 것들은 다 떠나가게 하시고 하늘 문이 여기서 열리게 하시고 성령이 이곳에 내려오시고 주여 임재하시는 그런 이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텐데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맑은 은혜, 맑은 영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전 삼아 우리를 붙잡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악한 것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할 때 오늘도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악한 것이 떠나갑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